안녕하세요, 사장님. 제 티셔츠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십 장 정도부터 제작 가능한가요?
칼라별로
어, 그렇죠. 두 칼라 정도 하고 사이즈는 두 사이즈 정도요.
기본적으로 한 백 장 이상은 해야.
아, 그래요? 소량 제작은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티셔츠 좀 제작하려고 하는데요, 사장님. 아, 그래요? 네, 죄송합니다. 네. 티셔츠 좀 제작하려고 하는데요, 사장님. 한 이십 장 정도만 사이즈별로 이렇게 컬러별로 이렇게 제작할 수 있나요?
그런 건 안 해요, 다이마루는.
알겠습니다. 네. 티셔츠 좀 제작하려고 하는데요, 사장님. 에스엔에스로 판매하려고 하는데 혹시 사이즈별로 컬러별로 이십 지 혹시 가능한가요? 아, 가능해요? 아, 그래요? 제가 그러면 다음 주에 한번 미팅하러 가도 되나요? 제가 그 레퍼런스 샘플이 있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그럼 티셔츠 가지고 갈게요, 사장님.
내 쇼핑몰이 성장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재구매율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쇼핑몰에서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해본 고객님들이 다시 찾아주시는 재구매율이 브랜딩에 아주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재구매율이 높다는 건 그만큼 제품 퀄리티가 좋다는 거겠죠? 그럼 퀄리티 좋은 제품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바로 봉제 공장을 잘 찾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이 공장의 봉제 퀄리티가 제품의 퀄리티를 결정하고 재구매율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데요. 씨에스 처리를 할 때 가장 많은 불만이 바로 배송 지연이랑 봉제 퀄리티예요. 여러분들이 의류 제작을 하실 때 제작 공장을 잘 못 만난다면 엄청난 스트레스와 금전적인 피해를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제작 공장과 잘못된 만남으로 이 년이라는 시간과 일억 이상을 날렸어요. 제가 제작해서 판매한 수영복이 지퍼 고장에다가 세탁을 하고 나면 뒤틀림 현상이 일어나고 심지 풀림 현상으로 전 제품을 환불해주는 사건을 겪었는데요. 바로 이렇게 지퍼가 끝에서부터 다시 열리는 엄청난 불량이 만들어진 거예요. 믿고 맡겨서 생산을 했는데 불량이 나면 여러분들이 판매하는데 고객과의 신뢰가 무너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을 겪게 되면 제작 비용은 둘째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은 저와 같은 시간과 비용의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제작 공장을 잘 찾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티셔츠, 모자, 스키수트, 가방, 파우치, 수영복, 아쿠아 슈즈까지 다양한 아이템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아이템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수많은 공장을 다녀봤겠어요? 이런 아이템들을 만드는 공장을 어떻게 찾았는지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작 공장 잘 찾는 방법을 저와 함께 알아볼 텐데요. 우선 내가 제작하려는 아이템과 맞는 공장 리스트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티셔츠나 맨투맨, 후드티와 같은 다이마루 원단을 다루는 다이마루 공장인지, 바람막이나 자켓, 아우터를 만드는 우분 공장인지 구분해서 나만의 공장 리스트를 만들면 되는데요. 여기서 나만의 공장 리스트 만드는 꿀팁은 공장에 직접 전화해서 엑셀 파일로 정리합니다. 정리할 내용으로는 다루는 원단의 종류, 몇 장부터 제작이 가능한지, 샘플과 패턴이 가능한지, 미팅은 언제 가능한지, 주소와 전화번호를 정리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공장 리스트를 만들었으면 두 번째는 직접 미팅을 해서 제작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미팅하기 전에 제작 수량은 미리 협상을 하셔서 소량 제작도 가능한 공장을 미팅하시면 됩니다. 미팅을 할 때 중요하게 체크하셔야 되는 점은 첫 번째는 봉제 퀄리티를 확인합니다. 보통 공장에 미팅을 하러 가면 제작을 하고 계실 텐데요. 사장님께 정중하게 봉제 퀄리티를 볼 수 있는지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업체랑 거래를 하고 계시는지 확인해 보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알만한 중대형 브랜드와 거래하는 업체들은 보통 어느 정도 봉제 퀄리티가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팅할 때 최대한 공장 사장님들과 앞으로도 계속 거래하고 싶다는 마음을 충분하게 표현해 주세요. 보통 공장 사장님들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최대한 예의 바르게 미팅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마음이 가는 사람의 물건을 더 신경 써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언행을 최대한 정중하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공임을 체크합니다. 예를 들어 티셔츠를 만든다면 어떤 봉제 방법이 들어가는지 충분히 말씀을 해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봉제 방법에 따라서 공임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같은 티셔츠를 만들더라도 어떤 봉제 방법이 들어가느냐에 따라 공임이 달라지는데요. 일반 티셔츠의 봉제 방법과 퀄리티가 있는 티셔츠의 봉제 방법을 비교해 볼게요. 이 넥라인을 자세히 보시면 봉제 방법이 다르죠? 이렇게 해리 처리를 해주는지, 늘어지는 걸 방지해주기 위해 헤링본 테이프나 가다 테이프를 해주는지에 대해서 공임 책정이 달라지기 때문에 원하는 봉제 방법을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들고 싶은 의류에 정확한 레퍼런스 샘플이 있으면 이야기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왜냐하면 사진으로만 보면 이런 구체적인 봉제 방법이나 핏을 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공임이 무조건 싸다고 좋은 공장이 아니고 어떤 봉제 방법을 할 수 있는 공장인지가 더 중요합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너무 많은 피해를 봤는데요. 지퍼 고장에 심지 풀림 현상, 뒤틀림 현상까지 겪으면서 컴플레인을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많은 손해를 받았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피해를 직접 겪어보시면 진짜 멘붕이거든요. 자체 제작 쇼핑몰에서 이런 중대한 실수가 생기면 쇼핑몰 신뢰에 엄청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이런 피해를 보지 않으시려면 진짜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마무리를 어디까지 해주는지 체크합니다. 시약이라고 해서 실밥 제거, 다림질 같은 마무리를 보통 해주시는데요. 포장까지 해주시는 공장도 있고 포장비를 별도로 받으시는 공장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가장 중요한 납기일을 조율합니다. 바로 이 납기일이 안 맞아서 사고가 많이 나는데요. 납기일을 언제까지 맞춰줄 수 있는지 체크하시면 성공적으로 공장 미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공장 찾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공장 미팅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직접 발품을 많이 파셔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발품을 파느냐에 따라 좋은 공장을 찾을 수 있는데요. 공장 미팅을 많이 하다 보면 사람이 느낌이라는 게 생기더라고요. 저는 공장 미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공장 입구에 딱 들어서서 사장님을 보자마자 느낌이 쎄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 공장은 미팅 전에 거래를 할지 안 할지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여러분의 경험치가 쌓이다 보면 좋은 공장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의류 제작할 때 디자인을 결정하고 원부자재 찾는 일까지는 여러 가지 루트로 정보를 찾아서 혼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공장 찾는 과정이 제일 중요한 과정인 만큼 혼자 하기는 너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비전공자들이 이렇게 공장을 혼자 찾아서 미팅한다는 건 두려운 과정이 될 수 있는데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정보를 충분히 숙지하셔서 공장 미팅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 혼자 하는 이 과정을 하기에 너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마시고 아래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꼭 도움을 받으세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의류 제작 일 대일 과정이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의 많은 요청으로 팔월 강의는 마감되었습니다. 구월부터는 좀 더 새롭게 개편이 되는데요. 온라인 강의 과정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 일 대일 컨설팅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일 대일 컨설팅은 육 주 과정으로 커리큘럼과 교육 내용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브랜딩을 위한 의류 제작뿐만 아니라 판매에서도 아주 중요한 스토리텔링 방식의 상세 페이지 작성과 기본적인 마케팅 방법까지 좀 더 체계적인 과정으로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에 성함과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전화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나만의 공장 리스트를 만들기 위해 공장 리스트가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에 성함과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전화 상담 후에 무료 공장 리스트 피디에프 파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시행착오를 겪지 마시고 아래 링크를 통해서 꼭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